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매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칠월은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에게 사소한 일에서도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달입니다. 무리하게 모든 것을 한 번에 이루려는 욕심만 버리면 작은 성취가 모여 큰 만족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동안 묵혀두었던 일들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며 근심과 걱정을 빠르게 해결한다면 좋은 운을 더욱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직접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풀리게 될 것입니다. 능력을 인정받으며 현실적인 목표에 매진하면 그 능력이 낭비되지 않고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달에는 나를 반기는 사람들과 많이 만나게 됩니다. 새로운 만남과 인연이 큰 도움을 주는 시기이므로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고 기쁜 만남이 이어지며 이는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가까운 곳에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는 달입니다. 아직 마음을 표현하지 못한 경우 이번 달은 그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기이므로 용기를 내어 마음을 전해보세요. 새로운 인연을 찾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에게 호감을 가진 상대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운이 좋은 달입니다. 다양한 방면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연한 행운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 적극적으로 움직여 자신의 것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수익이 발생하면 이를 잘 관리하여 재투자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관리는 장기적인 안정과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계획이 분명했던 일에 약간의 차질이 발생할 수 있지만 이는 기존의 일들을 점검하고 개선할 기회로 삼으면 좋습니다. 분주하지 않게 차분히 상황을 정리하고 필요한 조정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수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호적인 기운이 따르는 시기이므로 초기에는 어려움이 있어도 결과적으로 좋은 소식이 따를 것입니다. 외부의 기운이 특히 좋아 상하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협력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어려운 상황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자리와 명예에 대한 불안감이 있을 수 있지만 이는 현실적인 안주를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책임을 떠안지 않도록 주의하고 현재 위치에서 안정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위나 명예에 대한 욕심보다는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안정된 기반을 마련하고 더 큰 성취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최상의 흐름은 아니지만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달입니다.
다소 부족한 흐름이 보이는 분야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만족스러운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명심하고 적극적으로 임하면 칠월은 당신에게 큰 보람을 안겨줄 것입니다. 현재의 좋은 기운을 잘 활용하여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이루는 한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칠월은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에게 사소한 일에서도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달입니다. 무리하게 모든 것을 한 번에 이루려는 욕심만 버리면 작은 성취가 모여 큰 만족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동안 묵혀두었던 일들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며 근심과 걱정을 빠르게 해결한다면 좋은 운을 더욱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직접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풀리게 될 것입니다. 능력을 인정받으며 현실적인 목표에 매진하면 그 능력이 낭비되지 않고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달에는 나를 반기는 사람들과 많이 만나게 됩니다. 새로운 만남과 인연이 큰 도움을 주는 시기이므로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고 기쁜 만남이 이어지며 이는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가까운 곳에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는 달입니다. 아직 마음을 표현하지 못한 경우 이번 달은 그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기이므로 용기를 내어 마음을 전해보세요. 새로운 인연을 찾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에게 호감을 가진 상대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운이 좋은 달입니다. 다양한 방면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연한 행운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 적극적으로 움직여 자신의 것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수익이 발생하면 이를 잘 관리하여 재투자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관리는 장기적인 안정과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계획이 분명했던 일에 약간의 차질이 발생할 수 있지만 이는 기존의 일들을 점검하고 개선할 기회로 삼으면 좋습니다. 분주하지 않게 차분히 상황을 정리하고 필요한 조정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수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호적인 기운이 따르는 시기이므로 초기에는 어려움이 있어도 결과적으로 좋은 소식이 따를 것입니다. 외부의 기운이 특히 좋아 상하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협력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어려운 상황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자리와 명예에 대한 불안감이 있을 수 있지만 이는 현실적인 안주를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책임을 떠안지 않도록 주의하고 현재 위치에서 안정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위나 명예에 대한 욕심보다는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안정된 기반을 마련하고 더 큰 성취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최상의 흐름은 아니지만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달입니다. 다소 부족한 흐름이 보이는 분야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만족스러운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명심하고 적극적으로 임하면 칠월은 당신에게 큰 보람을 안겨줄 것입니다. 현재의 좋은 기운을 잘 활용하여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이루는 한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칠월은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에게 사소한 일에서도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달입니다. 무리하게 모든 것을 한 번에 이루려는 욕심만 버리면 작은 성취가 모여 큰 만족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동안 묵혀두었던 일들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며 근심과 걱정을 빠르게 해결한다면 좋은 운을 더욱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직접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풀리게 될 것입니다. 능력을 인정받으며 현실적인 목표에 매진하면 그 능력이 낭비되지 않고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달에는 나를 반기는 사람들과 많이 만나게 됩니다. 새로운 만남과 인연이 큰 도움을 주는 시기이므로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고 기쁜 만남이 이어지며 이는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가까운 곳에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는 달입니다. 아직 마음을 표현하지 못한 경우 이번 달은 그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기이므로 용기를 내어 마음을 전해보세요. 새로운 인연을 찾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에게 호감을 가진 상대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운이 좋은 달입니다. 다양한 방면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연한 행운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 적극적으로 움직여 자신의 것을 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수익이 발생하면 이를 잘 관리하여 재투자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관리는 장기적인 안정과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계획이 분명했던 일에 약간의 차질이 발생할 수 있지만 이는 기존의 일들을 점검하고 개선할 기회로 삼으면 좋습니다. 분주하지 않게 차분히 상황을 정리하고 필요한 조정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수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호적인 기운이 따르는 시기이므로 초기에는 어려움이 있어도 결과적으로 좋은 소식이 따를 것입니다. 외부의 기운이 특히 좋아 상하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협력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어려운 상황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자리와 명예에 대한 불안감이 있을 수 있지만 이는 현실적인 안주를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책임을 떠안지 않도록 주의하고 현재 위치에서 안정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위나 명예에 대한 욕심보다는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안정된 기반을 마련하고 더 큰 성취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최상의 흐름은 아니지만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달입니다. 다소 부족한 흐름이 보이는 분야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만족스러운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를 명심하고 적극적으로 임하면 칠월은 당신에게 큰 보람을 안겨줄 것입니다. 현재의 좋은 기운을 잘 활용하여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이루는 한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